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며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칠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공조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